네, 다음은 유산균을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복합 유산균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단일로 먹는 것보다 복합적으로 먹는 게 좋죠. 소장에서 필요한 거, 대장에서 필요한 거 이런 거 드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플랜타로 말씀드렸었는데 김치 발효 유산균 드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우유를 발효하는 유산균을 함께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발효식품들을 통해서 원래는 섭취해야 하는 유산균들을 같이 드시는 거가 훨씬 더 건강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섭취를 중단하게 되면 대략 연구에 의하면 보름 정도 지나면 완전히 없어진다라고 얘기하고 있으니까요. 꾸준히 섭취를 해주면서 장내에 유산균이 낮은 수준으로 유지해주는 것보다 높은 수준으로 계속 가주는 거가 훨씬 더 좋겠죠. 그 다음에 섭취하는 시간인데요. 이제 가장 많은 논란을 이제 부르고 있는 부분인데, 식사 후에 섭취하는 거가 사실은 가장 이상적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원래 유산균 제품을 이제 만들 때, 내산성이라든지 내담즙성, 그러니까 그 위산, 그 다음에 소화효소인 그 담즙 이런 것들에 집어넣어서 내산성과 내담즙성이 있는 균종만 사실은 선발을 해낸 다음에 제품으로 이제 만들어 나가는데요. 그래서 사실 공복에 먹어도 큰 문제는 사실 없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건강해지려고 먹는 거잖아요. 건강해지는데 가장 좋은 방법은 장에 들어가서 유산균이 빠른 속도로 증식을 하는 겁니다. 한 마리가 두 마리가 돼서 갈라져 나가는 이분법을 쓰는데요. 그래서 그 빠른 속도로 증식을 할 때는 대략 한 30분마다 두 배로 늘어납니다. 그래서 30분마다 한 마리가 두 마리가 되고 두 마리가 네 마리가 되고 이런 식으로 늘어나죠. 예, 그래서 그 늘어나는 과정에서 사람이 먹은 음식을 소화시켜 주고요. 유해세균을 쫓아내주고요. 장의 연동운동과 분절운동 이런 것들을 활발하게 만들어주고요. 자, 그런데 공복에 먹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유산균이 자랄까요? <laughs> 아니겠죠. 바로 이제 그러한 측면에서 본다면 식사와 함께 아니면 식사 후에 뭐 이런 식으로 같이 드시는 거가 가장 이상적인 방법입니다. 특히 또 뭐 위산의 중내 뭐 이런 얘기도 많이 하시는데 공복일 때는 pH 한 2 정도 되죠. 근데 식사 바로 직후에는 pH가 4에서 6 정도까지도 올라갑니다. 그래서 위산의 영향도 훨씬 더 적게 받으면서 또 넘어갈 수가 있으니까 그 여러 가지 측면에서 봤을 때 식사 후에 드시는 거가 바로 직후에 드시는 게 가장 좋겠죠. 그래서 소화 과정을 전체적인 유산균이 같이 담당을 하면서 쭉 내려가 주는 거가 가장 좋은 방법일 겁니다.
지금서부터는 유산균을 이제 드셔서 건강해졌을 때 확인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자, 장이 건강해지게 되면 결국에는 마지막에 나오는 변이 어떻게 될까요? 좋아지겠죠. 자, 그래서 화장실에서 가서 내가 내 눈으로 나의 건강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요. 바로 그래서 좋은 변의 기준을 이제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색깔은 무슨 색이 가장 좋을까요? 똥색이 가장 좋죠. 황금색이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최적의 건강 상태가 될 거고요. 혹시 검은색으로 나온다고 한다면 장이나 장에 연결된 기관에서 피가 나서 그게 소화가 되겠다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빨리 병원에 가셔야겠죠. 흰색으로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요. 소화가 거의 전혀 안 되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푸른색으로 나오는 경우도 있죠. 그런 경우는 소화가 좀 덜 된 상태입니다. 아이들 같은 경우에 경기를 하거나 이랬을 때 이제 푸른색 변 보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굵기는 어떨까요? 본인이 느끼기에 충분하게 시원함을 느낄 정도만 되면 됩니다. 그 다음에 굳기는요, 수분의 함량이 70에서 80% 정도면 가장 이상적이다 라고 얘기하는데요. 이 정도면 수세식 화장실에서 물이 있는 상태에서 변을 봤을 때 풀어집니다. 이제 어떤 사람들은 풀어지지 않는 게 좋은 변이다 라고 얘기하는데, 그런 변은 오히려 변 보기가 굉장히 힘들어지고 변비 쪽으로 넘어갈 가능성이 훨씬 더 높습니다. 그 정도면 설사 아니야? 라고 얘기하는데요. 설사는 이거보다 수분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 변을 봐야 되고요. 그래서 그 변을 보는 순간에는 끊김이 없이 주르륵 변을 볼 수 있는 가래똥이 가장 좋은 상태인 거고요. 그래서 그 다음에 냄새는 안 나는 것이 좋습니다. 그 냄새가 심하게 난다는 얘기는 장내에 유해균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다라고 얘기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상 발효에 의해서 이상한 그 독성 물질들이 많이 만들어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특히 이제 뭐 암모니아 같은 경우에는 간성뇌증이라고 해서 이런 그 기절하는 간혹가다 간이 너무 나쁜 분들이 혹시 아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이런 간성뇌증 같은 경우에는 암모니아가 주요 물질이라고 합니다. 이런 냄새가 안 나게 해주는 데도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맛 보셨어요? 허준 아세요? 굉장히 유명한 어의이신데, 이런 어의들은 실제로 임금님의 대변을 받아다가 맛을 봤다라고 합니다.
요즘같이 이런 분석기관 기계가 굉장히 좋을 때에는 분석기계에도 넣었었지만 그때 당시에는 혀가 가장 좋은 기관이었죠. 그래서 그 전날 뭘 먹었는지, 어떤 맛이 나는지, 그 다음 병의 상태가 있는 건지 이런 것들을 맛으로도 실제로 확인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원래 기본적으로는 담즙에서 쓴맛이 좀 있습니다. 맛이 나빠지는 것은 바로 질병 상태로 넘어가기가 쉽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거고요. 배변 횟수도 아주 중요하죠. 하루 3번 식사를 하시면 3번 변을 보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왜일까요? 입에서부터 항문까지 내려가는데 24시간이면 충분합니다. 자, 기본적으로 한번 생각해 볼까요? 하루만 매일 3번 밥을 먹는데 그게 안 나가고 계속 쌓이고 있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뱃속에 굉장한 양을 채워놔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먹는 대로 싸는 거가 가장 이상적인 방법이라는 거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소화가 되는데 걸리는 시간이 16시간에서 24시간이면 완전히 소화가 다 끝난다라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내보낼 준비가 되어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그렇게 내보내는 거가 가장 좋죠. 안 내보내게 되어지면 자연스럽게 유산균의 이제 먹이가 이제 더 이상 없거든요. 그러면 내 몸을 방어해줄 유산균의 힘을 잃게 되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유해 물질들, 그래도 나는 아직 먹을 게 남았어 라고 하는 다른 애들이 자라게 되죠. 바로 유해균들이 자랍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잘 아시죠? 쌀 시간 지나게 되면 방귀 냄새가 점점점 지독해지죠? 바로 장에서 올라오는 독소가 많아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바로 이제 그런 기준에서 본다면 아침 먹고 싸고 점심 먹고 싸고 저녁 먹고 싸고가 가장 이상적입니다. 실제로 장수하시는 분들이 3번 식사하시면 3번 다 변을 보고 있습니다. 거의 99.9%가 보고 있다라고 하는 통계가 있습니다. 배변 시간은 어떨까요? 오래 앉아있게 되어지면 탈장이라고 얘기하죠. 쉽게 일어나게 됩니다. 이 항문이라는 조직은 꽉 조이고 있는 불수의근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화장실 가서 너무 오래 앉아 있으면서 싸기 위해서 힘을 너무 많이 빼게 되어지면 조절 능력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밀려 내려오죠. 그게 바로 탈장입니다. 그래서 짧은 시간에 빨리 끝내고 나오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안 나왔는데요? 덜 나왔는데요? 이렇게 잔변감이 많이 남았는데 어떡할까요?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나오셔야 됩니다. 일단 나와서 차라리 배를 문질러 보세요. 자, 지금 한번 체조 한번 해볼까요? 대장은 시계 바늘이 돌아가는 방향으로 이게 구성되어 있어요. 그래서 시계 바늘 방향으로 손바닥을 따뜻하게 해준 상태에서 배를 이제 문질러 주면 됩니다. 그럼 대장에 쌓여 있던 거가 밀려 내려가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장을 좀 밀어내게 되어지면 이게 자연스럽게 이제 변을 이제 볼 수 있도록 유도해 주게 됩니다. 그래서 근데 이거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 어떻게 될까요? 안 되겠죠. 그래서 시계 바늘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비중인데요. 뜨는 똥이 가장 좋은 똥입니다. 왜냐하면 식이섬유를 충분하게 섭취를 하게 되면 이게 비중이 작아져서 물 위로 뜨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섬유질을 많이 섭취한다, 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양은 한 번에 한 250g 정도 변을 보면 아주 시원함을 느끼고 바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변의 양이 충분해야 화장실에서 빨리 빠져나올 수 있는 요인도 되니까 섬유질 식사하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유산균 왜 먹어야 하는지 아주 다양한 측면에서 말씀을 이제 드렸었는데요. 난 김치 잘 먹고 있는데, 요구르트 잘 먹고 있는데, 발효유 잘 먹고 있는데, 뭐 굳이 뭐 그거 먹어, 뭐 다 어떤 거 먹어야 되는 게 맞는 거야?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십니다. 그동안 드셨던 거 다 드셔도 됩니다. 다만 내가 건강하기 위해서 어떤 걸 먹어야 되겠지? 라고 생각을 했을 때 제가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것 중에 소장에서 잘 번식하는 균종, 대장에서 잘 번식하는 균종을 한 번에 같이 먹어야 된다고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혹시 내가 잘 먹지 못하는 그런 그 발효유에 들어가는 거, 그 다음에 식물 발효에 들어가는 거, 이런 유산균도 같이 먹어야 된다고 말씀드렸었죠. 바로 이런 것들 충분하게 다 들어있는 건강기능식품 쪽으로 만들어진 제품들이 있습니다. 이제 그런 것들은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집중적으로 드시는 것이 훨씬 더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액상으로 이제 드시는 요구르트 제품하고 좀 비교 좀 해본다면 이런 분말형 유산균들 같은 경우에는 단독 배양을 해서 복합적으로 이제 섞어 놓은 제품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그런 내가 꼭 먹어야 되는 유산균 제품들이 많이 구성이 되어, 그렇게 잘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특히 건강을 위해서는 그런 제품 선택하시는 것이 훨씬 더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프리바이오틱스라고 해서 나와 있는 제품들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프리바이오틱스가 유산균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프리바이오틱스는 섬유질, 식이섬유 종류들입니다. 그래서 유산균의 먹이 역할을 해주는 것들인데요. 자, 그럼 유산균의 먹이만 먹는다고 한다면 내가 좋은 유산균 가지고 있으면 상관없지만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제 그런 분들은 이 프리바이오틱스와 유산균이 같이 들어있는 쪽으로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프리바이오틱스 단독으로만 먹는 것은 뭐가 빠졌다? 중요한 게 빠졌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프리바이오틱스와 그 다음에 프로바이오틱스인 유산균을 같이 드시는 거가 훨씬 더 도움이 되겠습니다. 유산균으로 건강해지십시오.